이쯤에서 또 추천곡을 한번 들어볼 건데 저 이거 진짜 왜 추천하신 건지 진짜 저 진짜 그 너무 최초로 거부하고 싶거든요. <laughs> 노래 안 틀고 싶어요. <laughs> 어떤 곡인지 예, 어, 소개 직접 부탁드립니다.
이 곡은 이제 저와 청하의 데뷔곡이죠.
아! 아! 너무 싫어.
프로듀스 백일의 픽미입니다.
아, 진짜 이거 왜 추천하셨어요?
이 곡은 사실 좀 장난치고 싶기도 했어요. 청하가 이런 반응이 나올 것 같기도 했고. <laughs> 그리고 사실 이 프로그램을 <laughs> 통해서 청하를 처음 만난 거기도 하고, 저, 저도 좀 부끄럽긴 하지만 좀 의미 있는 곡이기도 하거든요.
아, 그치, 그치. 아, 너무 의미 있지만 저, 저는, 저는 이때 이제는 얘기할 수 있다인데 저 사실 이 노래 처음 우리 공개됐었잖아요. 큰 전광판에.
맞아, 맞아.
그때 기분 어땠어요?
그때는 실감도 안 나지 않았어요? 난 이게 뭔가, 난 내가 데뷔를 한지, 난 아예 실감이 안 나더라고요.
아니, 우리가 전광판에 나오는 거 말고 그, 그, 그냥 처음 이 노래를 우리가 불러야 한다.
음.
이 가이드가 왔을 때.
많이 당황스러웠죠.
<laughs> 저는요, 진짜로 진짜 정말 화끈하게 한번 얘기해.
<laughs>
저 진짜 그, 하차하고 싶었어요. <laughs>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많이 나, 나 많이 나오면 나 진짜 안 되겠다, 안 되겠다. 진짜 마지막이라 생각해서 다행이지. 진짜 큰일 났다. 막 이 생각 진짜 많이 했거든.
근데 저는 생각보다 그때는 시키니까 이제 열심히 했고 별 생각 없었는데 오히려 지금 보니까 이게 픽미라는 단어 자체가 이렇게 해석되는데 진짜 그때 너무 어릴 때 진짜 열정으로 했구나.
어. 음.
네, 그 생각을 했어요.
맞아, 맞아. 그래서 진짜 그냥 주어졌으니까 열심히 했었던 거지 사실 하고 싶었던 <laughs> 곡은 아니었어가지고 여튼지간에 뭐 우리에게 정말 어쨌든 소중한 곡입니다.
맞아. 맞아, 맞아.
프로듀스 백일의 픽미 듣고 오겠습니다. <laughs> 프로듀스 백일의 픽미 듣고 왔습니다. 아직도 기억나요. 우리 이거 사실 A반, 이제서야 또 얘기할 수 있는 건데 백 명이 다 녹음할 수 없어서 A반 친구들이 또 따로 남아서 녹음을 더 세밀하게 했었잖아요.
음, 맞아요. 맞아요.
그때 같이 남아 있었던 기억이 나는데 다섯 명씩 막 들어가가지고 세정이랑 야 높고 막 우리끼리 막 <laughs> 자, 마이크 하나 있으니까 어.
맞아요. 맞아요. 이게 또 높아요. 그래서 막 이거 붙잡으면서 막 <laughs> 야, 붙어봐, 붙어봐 이러면서. <laughs>
<laughs> 그리고 막 그 이 노래가 자세히 들으면 Pick me, pick me, pick me up 이런 느낌이 아니라 Pick me, pick me, pick me up, pick me, pick me, pick me up.
어. <laughs> 진짜 열심히.
왜 나만 해? 너도 해. <laughs> 너도 해.
잘하네, 확실히.
어, 에이업 이게 있어야 된단 말이야.
<laughs> 맞아요.
<laughs>
그 열정과 막, 막 그 악발이.
어, 그래.
<laughs>
그리고 서로 너무 또 너무 튀면 안 되니까 또 이렇게 블렌딩도 해야 되고.
맞아요.
아, 여튼 되게 어려웠, 소화하기 진짜 최고로 어려웠던 곡이었던 것 같아요, 저는.
맞아요. 맞아요. 어렵죠, 어렵죠.
예, 아이, 나만 한 게 억울하네. 같이 했어야 되는데.
<laughs>
하! <laughs>